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귀뚜라미 보일러 온도 조절기 문제에 관해서 기록을 좀 해두려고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. 보면 갑자기 온도 조절기 저기 화면 부분이 어두워져서 숫자 글씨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원래는 아주 밝게 잘 나왔는데 이상하게 분명히 한 삼십 분 전에도 멀쩡하게 잘 썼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갑자기 확 어두워져 있는 거예요. 마치 뭐 스마트폰에서 에이오디 아니면 뭐 야간 모드 뭐 그런 거 해가지고 화면이 어두워진 것처럼 확 어두워지더라고요. 이상한 게 보일러 동작은 잘 해요. 온수 잘 나와요. 잘만 나왔어요. 보일러 도는 소리도 잘 났고 온수도 잘만 나왔어요. 근데 요 화면만 나갔더라고요. 처음에 당황해서 이 온도 조절기 내부에서 여기 전원 버튼 있죠? 전원 버튼 눌러서 껐다 켰다도 해보고 보일러 자체에 있는 콘센트, 어, 플러그 뽑아서 전원을 다시 껐다 켰다 해보기도 했는데 도움은 안 됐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싶다가 일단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봤죠. 문의를 했더니 에이에스 점검 기사분이 연락을 주셨어요. 온도조절기 교체하는데 비용이 꽤 나오더라고요.
귀뚜라미 보일러 온도조절기 여기 화면이 어두워져서 글씨가 안 보였는데 수리 안 했는데 혼자 돌아왔어요. 도대체 어떤 이유일까요? 왜 그럴까요? 지멋대로 혼자 돌아왔어요. 만진 거 없습니다. 다시 지금 잘 보이죠? 불빛이. NCTR 육십이라는 귀뚜라미 온도조절기고 에이에스 센터 문의했더니 이제 직원이 연락 와서 요거 제품 교체에 출장비까지 다 합쳐서 모든 거 다 합쳐서 칠만 원 밑으로 나올 거라고 했는데, 음, 그래서 아, 칠만 원 내야 되나? 이게 맞아? 이거 하나에 칠만 원이나 한다고? 그래서 에이, 뭐 주말 지나고 조금 알아볼까 했는데 혼자 불이 들어왔어요. 지 혼자. 웃기죠? 보일러는 잘만 돌아가요, 혼자. 보일러는 여기 불 잘 켜지든 안 켜지든 상관없이 보일러는 원래 잘 돌아가고, 근데 온도 조절기 여기 화면만 어두워졌던 건데 그게 해결이 됐어요. 갑자기 지 혼자. 무슨 이유일까요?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요.
이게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완전히 화면 나가기 전까지는 그냥 쓰겠습니다. 이거 돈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, 저는. 아깝죠? 자, 그러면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화면 돌아왔으니까 일단은 쓰고, 아예 화면이 나가면 뭐 그때 고치던가 하죠. 칠만 원? 몇 년 전에 보일러 모터? 모터였나? 고장나서 고친 게 팔만 원인가 했거든요. 근데 이거 고치는데 칠만 원 한다고? 물가가 오르는 건 오르는 건데 좀 너무 과도하지 않나. 게다가 이거 설치한 지 오 년밖에 안 됐어요. 오 년 만에 화면이 고장난다고? 말이 되나? 어쨌든 되게 약이 올랐는데 어젯밤까지도 어두웠어요. 화면이 나가서 어두웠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멀쩡하게 불이 켜져 있네요. 일단 기록용으로 찍어둡니다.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기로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